윤석열 대통령은 내일로 예정된 네 번째 탄핵 심판 변론기일에 출석하기로 했습니다.
헌법재판소는 내일부터 김용현 전 장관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증인을 불러 신문하는 절차도 시작하는데요. 윤 대통령과 김 전 장관이 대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한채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심판 사 차 변론기일에도 출석을 예고했습니다. 삼 차 변론기일에 출석한 지 이틀 만에 다시 헌법재판소 심판정에 나오는 겁니다.
아니, 그동안 여러 번 그 헌재 출석한다고 말씀을 하셨었고 그래서 적당한 시기라고 했는데 이제는 출석할 때가 됐다고. 하여튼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 출석하실 겁니다.
윤 대통령 대리인단은 이른 아침부터 구치소를 찾아 윤 대통령과 변론 전략 등을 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지난 변론기일에서 대부분의 혐의와 의혹을 부인한 윤 대통령 측은 이날부터 시작되는 증인 신문이 이번 탄핵 심판 절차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첫 증인으로는 윤 대통령 측이 신청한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출석합니다. 김 전 장관도 탄핵 심판에 출석해 증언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. 두 사람이 예정대로 출석해 심판정에 선다면 계엄 사태 이후 처음으로 대면하게 됩니다. 윤 대통령 측은 포고령 일 호를 김 전 장관이 잘못 베낀 것이고 최상목 대행에게 건넨 비상입법기구 관련 쪽지 역시 김 전 장관이 작성했다고 주장하고 있어 두 사람 간 진실 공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.
이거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은 국방장관밖에 없는데 국방장관이 그때 이제 구속이 돼 있어서 구체적으로 확인을 못했습니다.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좀 그 내용 자체가 좀 서로 좀 모순되는 것 같기도 하고.
헌재에 계류된 다른 탄핵 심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최재해 감사원장, 검사 탄핵 사건은 변론 준비 절차를 마치고 정식 변론에 들어가기로 했고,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탄핵 심판 선고는 윤 대통령 사 차 변론기일과 같은 날에 이뤄집니다. 연합뉴스티비 한채희입니다.